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머님들께서 흔히들 아래 턱선이 넓어졌다, 목에 주름이 너무 많다, 그래서 나는 목주름을 좀 펴고 싶다, 또는 턱선이 좀 이렇게 너무 처져서 메리어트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처져 내려온 느낌이 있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시면서 그쪽만 좀 수술할 수 있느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목이 처졌다 그랬을 때 처진 목을 뒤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처질 때는 얼굴 살이 위에서 밑으로 수직 방향으로 중력 방향으로 처지기 때문에 항상 위쪽으로 올려줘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주면 우리가 목도 이렇게 뒤쪽으로도 당겨서 여기에 있는 세로 주름도 이렇게 펴지게 되고, 위쪽으로 당김으로써 두꺼워진 느낌을 주는 그런 목도 좀 가늘어지고, 이런 효과를 위해서는 항상 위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당겨주고 이런 수술 과정을 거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어머님들께서 흔히 이 아래 볼과 그 다음에 특히 메리어트 라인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깊은 주름이 생긴다든가, 또는 이 목에서 세로 주름이라든가, 또는 목이 처져서 이게 깊은 골이 생기면서 두꺼워진 그런 느낌, 이런 것 때문에 좀 얼굴에 대해서 좀 불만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이제 그분들이 일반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그래서 거울을 볼 때마다 내 얼굴이 화난 얼굴 같은 느낌이 든다, 또는 내 얼굴이 좀 무거운 느낌, 또는 우울해 보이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나이도 들어가는데 얼굴까지 우울해 보이니까 좀 속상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전체 안면 거상을 했던 분인데 이 목과 아래 턱선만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어머님, 여기 58세 9세 어머니신데 여기 어머니께서도 이렇게 세로 주름에 골이 생기셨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목주름도 좀 생기고, 그 다음에 목이 일단 처져 내려오면 목이 좀 두꺼워 보여요. 물론 이런 볼도 좀 더 넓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상 수술을 하고 나면 이런 세로 주름도 없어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깊은 주름도 많이 옅어지고, 그 다음에 목도 슬림해져요. 두 번째로 이런 볼살에서도 처져 내려오면 이 턱선이 넓어 보입니다. 근데 턱선도 많이 갸름해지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나도 아가씨 때는 또는 젊은 시절에 남자일 때 경우에 젊은 시절에는 얼굴도 작고 갸름했다. 그런데 나이를 먹었더니 <clears throat> 나이를 이렇게 점점 들어오니까 얼굴도 직사각형으로 변하고 또 얼굴도 커진 것 같다. 그런 이유는 다 얼굴 살이 처져서 이 턱선이 턱뼈 크기는 똑같은데 이 옆으로 처져 내려온 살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안면 거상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거상 수술을 받고 난 효과는 목이 물론 주름도 없어지지만 가름하게 슬림해지고 또 좀 이렇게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목이 좀 하여튼 가늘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오고, 그 다음에 턱선이 좁아지기 때문에 아래 턱선이 갸름해지는 효과가 오고, 전체적으로는 얼굴도 작아 보여지는 효과, 이것이 안면 거상의 효과라고 하면 가장 정확할 겁니다. 왜? 처져 내려오는 살이 올라가니까 얼굴이 이 턱선이 좁아져 가니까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 어머니께서도 이렇게 목걸이로 하셨지만 제가 생각해도 이 목에 주름이 있을 때에 비해서 목에 주름이 훨씬 없어져 보일 때가 아마 목걸이를 해도 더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어머니께서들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죠? 나는 이 부분만 좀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당기면 목도 이렇게 당겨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안면 거상을 할 때는 이 볼에서는 피부층과 그 아래에 있는 스마스층, 이걸 두 겹으로 뜨는 거예요. 그러면 귀 앞에서부터 아마 여기까지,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이렇게 층을 만들거든요. 그러면 두 겹이 되고, 이 목에서도 가운데 기도, 즉 그 숨쉬는 기도만 빼놓고 이 저기 헤어라인 뒤쪽에서부터 여기까지 박리를 해갖고 오거든요. 그랬을 때 목에서도 또 여러분들이 목에다 힘을 주면요, 부채살처럼 얘가 쫙 이렇게 올라오는 살들이 있죠. 그게 바로 목의 근육, 즉 활경근이라고 하는 플라티스마 근육인데, 그 근육까지 두 개 층을 이렇게 포를 뜬다 이거죠. Two layer를 이렇게 분리를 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여기에서 two layer로 분리도 하지 않고 여기에서 피부와 SMAS만 당기는데도 여기 층도 목의 층도 같이 위로 당겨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그런데 그 말뜻은 무슨 말이냐? 여기 부분만 수술할 때 여기를 당기더라도 여기가 당겨온다는 뜻은 결국은 나중에 여기를 수술을 마치고 나면 6개월이나 뭐 1년 못 되면은 다시 이 부분에서 다시 원위치로 당긴 수술을 안 해서 밑에가 두 개의 레이어, 즉 활경 근육과 피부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억지로 당겨진 것이기 때문에 다시 여기가 당겨지면 억지로는 처음엔 당겨지지만 이 목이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 다시 아래로 끌어올려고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볼을 좀 더 이렇게 갸름하고 슬림하게 또 메리어트 라인, 깊어진 메리어트 라인 이런 것을 좀 더 좋게 하려고 하더라도 이 목도 같이 해줘야만이 나중에 여기 이 목에 붙어있는 억지로 이렇게 끌려갔던 것이 다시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이 볼에 있는 효과가 줄어드는 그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볼을 하더라도 목을 같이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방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요, 이 라인에서 보면 이 메리어트 라인이라든가 이 골이 이쪽에 비하면 확연히 줄어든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당길 때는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피부가 한 이쪽 방향으로 수직으로 항상 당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귀 앞에 쪽으로는 많이 안 당겨요. 이 목도 마찬가지고 이쪽 위쪽으로 당기는 것이 굉장히 큰 역할, 우리가 처지는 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그런 수술적인 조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윗방향으로 많이 당겨줍니다. 그리고 목 같은 경우는 뒤로도 당겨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 귀를 중심으로서 Y자로 이렇게 당겨줘야 목에서도 이렇게 효과가 좋고요. 그 다음에 볼에서도 효과가 좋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당겼을 때 여기서 보시면 귀 모양이 약간 이렇게 칼귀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쪽에서는 귀 모양이 좀 더 훨씬 더 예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원래 있던 칼귀 모양도 저렇게 귀를 C자 모양으로 이 부처님 귀처럼 쉽게 말하면 부처님 귀처럼 복이 있어 보이는 귀라고 하죠. 만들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굴을 이렇게 당기지 않고 얼굴이 이렇게 처지니까 이렇게 당겨줘야 되는데 자꾸 옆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그런 그 설명을 듣거나 유튜브든 아니면 상담이든 또는 상식, 그 집에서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되면은요, 귀도 오히려 칼귀가 없던 칼귀도 칼귀가 생길 수 있고 효과도 별로 없습니다.
또 반대측을 보더라도 이렇게 목에서 이렇게 깊은 주름 같은 게 이렇게 벌써 생겼거든요. 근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부분에서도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보입니다. 그리고 수술한 이후에 귀 모양도 저렇게 C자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안면 거상을 해보니까요, 결국은 박리 범위와 그리고 당겨지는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박리 범위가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오면 거의 여기까지 가까이 이렇게 오거든요. 이렇게 여기까지 거의 가까이 오기 때문에 박리도 크지만 또 SMAS 또는 SMAS를 포함한 그런 박리 범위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수술한 이후에 좀 더 오랜 효과를 유지하고 그리고 또 수술 결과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수술을 해서는 별로 효과도 없다. 제가 오늘 설명하는 가장 큰 강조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귀 모양을 예쁘게 해야 된다, 이런 것이죠. 여기 보면 귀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 머리를 저렇게 뒤로 넘기면 귀 뒤로 하고 다녀도 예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수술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하기 위해서는 박리 범위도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당겨지는 방향이 올바로 돼야 된다. 항상 이 수직 방향으로 당겨줘야 된다. 이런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당길 때 되게 이제 이 구렛나루를 통해서 그 헤어라인 밑으로 이렇게 절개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당기는 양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귀 앞에서 이렇게 두 개, 측두부, 머리에 측면으로 해서 쭉 위쪽으로까지 올려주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구렛나루가 이렇게 짧아져요. 이게 좀 짧아지는 단점은 있지만, 그렇지만 효과는 더 훨씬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설명은 제가 그 안면 거상에서 목과 아래 볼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술한 이후에 이분이 한 두세 달째인가 됐을 때인데, 저는 수술 결과는 7, 8개월 정도 됐을 때가 더 훨씬 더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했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